오늘은 한국에서는 단종된 짜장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먹어볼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오 분 동안 끓여주면 되고요. 이렇게 모든 게 다 짜장이죠. 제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주 궁금합니다.
자, 이제 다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쇼핑을 하고 왔는데요. 저번에 어, 두 분께서 뽑아주신 선글라스를 구매했습니다. 오. 아까 전에 이 선글라스 친구한테 보여주면서 음, 같이 사진도 찍었는데 오, 제가 맨 처음에 괜찮다고 생각한 선글라스보다 이거를 더 잘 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의견 감사합니다. 어, 이제 음, 어, 밝네요. 벌써 여기에 한 달 이상을 살았거든요. 이 핀란드에서. 그거에 대한 리뷰를 좀 하면서 이제 먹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요즘에 방에서 아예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오랜만이에요, 먹는 게. 왜냐면 옆방 친구들은 다 그냥 방에 냄새 안 뱄으면 좋겠어서 안 먹는다길래 어? 나 생각해보니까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하고서 그랬거든요. 아니? 응. <laughs> 음, 매울지 안 매울지? 음, 드셔보셨나요? 짜장 불닭 저는 아예 존재 자체를 몰랐어요. 원래 음, 진짜 훨씬 덜 매운데 느끼기로는 거의 음, 그냥 일반 불닭의 반 정도로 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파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냥 불닭은 아예 안 팔아요. 그냥 까르보 불닭은 파는데 그냥 불닭 안 팔고. 아, 이거는 갑자기 옆에 보여서 설명해드리자면은 제가 여기가 음, 뜨개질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으세요. 특히 할머니 음, 정도 나이대신 분들은 진짜 뜨개질 전문으로 하실 만큼 많으셔서 음, 여기 이 제 사는 근방에도 뜨개질 그 전문 파는 곳이 두 군데나 있는데 제가 그래서 사왔거든요, 이거를. 제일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삼 밀리미터 바늘을 사왔는데 제가 산 바, 그 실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약간 색색깔의 실을 샀어요. 그게 꽤 마음에 들었거든요. 예쁘지 않나요? 이거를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그 케이블 선 있잖아요. 케이블 선을 이걸로 다 감싸는 거예요. 그 뜨개질 해서. 요즘 유행이더라고요, 그게. 요즘에 주변에 이어폰 줄을 이렇게 감싸고 다니는 친구들을 제가 두 명이나 봐서 음, 나도 이거 취미로 삼아봐야지 하고 샀는데 바느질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오늘 다시 가서 이거에 맞는 실, 실에 맞는 바늘이 있냐 그랬더니 삼 밀리미터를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샀으니까 저거는 그냥 한 오천 원 정도지만 원래 기본 목도리 뜰 때 바느질이 한 사 밀리미터 정도인데 제가 하는 저 실은 조금 더 얇은 실이라서 더 얇은 걸 했어야 되더라고요. 제가 몰랐어요, 그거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딱 나와 있거든요. 삼에서 이 점 반 써라. 저는 이게 그 얘기인지 모르고 너무 그냥 딱 제 생각에만 해버, 해버렸던 거죠. 맛있네. 아, 이거 왜 한국에서 단종됐지? 맛있는데? 한국에 있으면은 저는 불닭은 일단 기본 불닭은 거의 못 먹어서 되게 탱글탱글해요. 음, 음. 지금 제가 살짝 하이 텐션이라서 그런지 몰라지만 제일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살짝. 그 짜장을 먹은 게 거의 몇 개월 만이라서 일단 여기선 짜장을 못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사실 제가 어제 처음으로 핀란드에서 인종차별 한번 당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살짝 기분이 예민해져 있었거든요. 막 평상시엔 다들 친절해 보이는 사람들이 오늘따라 약간 불친절해 보이고, 음, 불친절해 보인다기보다는 아, 저 사람도 나 인종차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약간 그렇게 살짝 좀 예민해져 있는 날이었는데 별로 안 남아서 그냥 먹겠습니다. 그 친구랑 같이 당했는데 그때까지는 살짝 어, 아, 인종차별 또 누가 하면 어떡하지 하고 살짝 무서운 상태였어요. 근데 오늘 되고 오늘도 살짝 예민해져 있는 상태로 있었다 보니까 아, 이제 약간 조금 저, 제 안에 파이터 기질이 올라오면서 아, 누구 한 명 또 인종차별 하기만 해라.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떤 막 무리가 오면은 아, 뭔가 이렇게 싸울 준비를 하고 또 엄마랑 통화를 했는데 엄마는 인종차별 같은 거를 한번 너무 궁금하다. 엄마는 유럽에 나가본 적이 없으셔가지고 아, 내 인종차별 당하면 진짜 나는 말을 해보고 싶은데 그 사람들이랑 이러면서 근데 호기심 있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다음에 당하면 저도 한마디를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어요.
음, 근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그 사람들이 날 기분 나쁘게 하려고 얘기를 한 건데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기분이 나쁜 게 되게 갑자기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래 그런 생각 별로 안 들다가 오늘 약간 조금 <laughs> 막 파이터의 마음으로 길을 걷고 있는데 오늘따라 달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여기가 살짝 제가 느끼기에는 달이 좀 크게 느껴지는데 보름달에다가 달이 되게 크고 막 그 달이 강에 비쳐가지고 그 강가가 엄청 검은데 그 달이 이렇게 비쳐있는 모습 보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아니, 내가 그동안 기분 나빴던, 나빠했던 게 물론 그 이유만은 아니었지만 어, 살짝 아깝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사람들 때문에 기분 나빴던 게. 그래서 다시 집에 올 때는 되게 좀 좋은 상태로 왔고요. 일월에는 음, 간간히 제가 어, 일정이 없는 일정이 없이 있는 거를 여기 와서 보니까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니어서 그러니까 쉬더라도 일정이 있는 걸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쉴지? 약간 이런 거? 그 J가 됐나? 근데 진짜 J인 친구들 보면 걔가 J라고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어, 일정이 없이 쉬면 너무 약간 늘어지니까. 음, 진짜 맛있는데? 사실은 저녁에 타코도 먹고 왔어요. 타코벨이라는 곳에 가서 타코도 먹고 왔는데, 어, 제가 생각했, 아, 확실히 싸긴 했어요. 거의, 어, 음, 사천오백 원 정도니까? 근데 크기가 한 이 정도 샌드위치였어요. 아, 매워. 맛있는데 너무 매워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매운 걸 못 먹는 편이라서 매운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남았네. 그냥 라면 같으면은 다 먹죠. 일단 다 먹긴 해야지. 그래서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중간에 끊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어, 이제는 혼자 해, 혼자 할 수 있는 활동을 거의 다 했습니다. 내일 드디어 아트 뮤지엄까지 가면 제가 투르쿠에서 혼자 즐길 수 있는 활동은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특히나 겨울이라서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지금 더 이상 또 피크닉을 할 수도 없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 핀란드 그 language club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서는 진짜 제가 Korean language club을 해서 음, 외국인 친구들이 오면은 한국 문화 같은 거 같이 활동하는 거 하는데, 그 저희는 약간 좀 문화 체험식으로 막 다 같이 뭐 솔로지옥도 보고, 어, 음, 잔치국수도 만들어 먹고 이런 활동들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Finnish club은 더 약간 공부 쪽으로 뭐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뭐 색깔 뭐 이런 거 약간 좀 공부하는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전 둘 다 문화도 체험해보고 싶고 공부도 해보고 싶은데 여기가 기본은 다 핀란드예요. 영어를 잘한다 뿐이지. 가만히 놔두는데도 탱글탱글하네. 이게 얼마였냐면 한 봉지에 세일해서 삼천 원입니다. 음, 음, 그, 그냥 퍼펙트 데이 그 뮤비 올린 게 약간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가지고 <laughs> 제가 뭔가 기대했던 거, 기대를 막 하고 올린 것까지는 아닌데, 어, 더 뭔가 반응이 좀 좋은 느낌이어가지고 뮤비를 더 만들어 볼까 싶으면서도 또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 하기가 싫어지잖아요. 그런 생각 없을 때 하려고요. 진짜 재미로 만들려고 할 때. 저는 약간 의무감이 들면 더 미루게 돼서 그냥 대충 하자라고 생각하고 하는 게 훨씬 잘 되는 편이에요. 영상 같은 것도 아, 각 잡고 해봐야지 하면은 아예 안 할 것 같아서. 사실 편집이 좀 아쉬운 것도 있긴 있거든요. 뭔가 편집을 더 제대로 해놓으면은, 해놓으면, 음, 좀 더 재미도 있고 하지 않을까? 도움도 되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렇게는 제가 아예, 음, 한 편조차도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만족합니다. 근데 저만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물론 여기서 모든 순간이 아 진짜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 어, 내가 내 삶에 더 만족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는 좀 어, 그냥 지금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신기했어요. 아, 우유 다 먹었네. 만족감이 왜 행복이라고 하는지, 그러니까 행복이랑은 좀, 좀 다른 것 같은데, 예를 들면 한국에서도 행복할 때는 되게 많았거든요. 뭐 가족이나 이렇게 친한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 가서 맛있는 거 먹을 때도 행복하고. 그래서 그 Finnish 클럽에 들어가면 약간 그런 거 물어보려고요. 그 행복에 관한 거를. 거기는 제가 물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일부러. 음, 그냥 핀란드인한테 갑자기 행복하냐 물어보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 근데 여기 와서 어, 도, 난 진짜 독립이 체질이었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도 되게 편하긴 한데, 음, 정말 뭔가, 어, 내가 여기 아예 살게 된다면 좀 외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자취나 기숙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자주 본가에 가는 친구가 있고, 아 진짜 꼭 가야 되는 명절 같을 때만 가는 친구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어, 자주 가서, 음, 따뜻함을 좀 느껴야 되는 편일 것 같아요. 아우, 물도 별로 못 먹었네. 아, 한 반 정도 남았는데. 근데 진짜 맛있는 음식은 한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하고도 그, 어, international potluck이라고 해서 우리 주방에서 다 같이 각자 나라 가져와서 먹자고 한국인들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저도 매워서 잠깐 끊을게요. 춘장립도 닦고 왔습니다. 근데 춘장립 꽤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사실 진한 색깔이 잘 어울리는 그 퍼스널 컬러여가지고. 근데 여기 교수님들이 저는 지금까지 두 분밖에 안 뵙긴 했지만 되게 좋으신 게 되게 학생을 위해 주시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어쩌다 보니까 대학원 수업을 듣게 됐는데 그 전공 과목을. 그래서 이제 대, 대학원이다 보니까 교환학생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아, 다 Finnish, 그러니까 핀란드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이 음, 따로 영어 워크숍을 열어주겠다 이렇게 하고 메일을 보내셨는데, 근데 <laughs> 저랑 영어를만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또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laughs> 그 둘의 스케줄이 안 맞아서 아, 내가 너희한테 맞추는 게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다. 그냥 최대한 워크숍에서 너희가 좀 많은 거 얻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이렇게 메일을 따로 보내주시기까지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친절하시고 감사했고 오늘 칭찬도 받았어요. <laughs> 음, 제가 한국에 지금 가고 싶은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 약간 가끔씩 조금 외롭다고 느껴지는 게 이유가 뭐냐면 그 따뜻함 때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어, 나 그래도 연락 잘 되고 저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고 <laughs> 이렇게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으니까 직접 보지 못해도 그래서 괜찮은데 뭔가 그 뭔가 이제 가까운 사람들끼리의 그 따뜻함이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 있을 때보다는 적다 보니까 그래도 아 제가 이런 걸 하고 있어요. 그 한국어 모임에서 어쩌다 보니까 눈동자가 잘 되고 있는 거 맞나? 어쩌다 보니까 제가 그 contact person이 됐어요. 그게 뭐냐면은 어, 한국어 모임에 음, 오고 싶은 사람은 나, 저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사실 저는 그거를 뭐 리더라고 생각하진 않고 그냥 아, 제가 어쩌다 그, 그걸 맡게 됐냐면 맨 처음에 제가 한국어 모임에 갔어요. 저 그 이유가 뭐냐면 약간 어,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인 외국인이면 제가 좀 더 영어를 음, 조금 더 뭔가 이렇게 한국어도 쓰고 영어도 쓰면서 좀 편하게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하고서 사실 들어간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국어를 알려주고 싶어서 한국 문화를 알려주고 싶어서 그 목적으로 간 것은 아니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약간의 그 운영되는 부분, 운영되는 그런 시스템을 보니까 이제 한국어 모임은 한국어 문화를 알려주고 뭐 일본어 모임은 일본 문화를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뭔가 주최를 해야 되는 입장이 된 거죠. 저는 그런 줄을 아예 모르고 들어갔는데 저 한국인이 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아, 아무나 한 명은 contact person을 맡아야 된다 하는데 한국어 모임이니까 뭔가 제가 맡게 된 거죠. 한국인이 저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한국인 친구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아, 그래서 뭐 제가 원래 이렇게 나서는 거를 뭐 좋아하는 편이라든지 잘하는 편이라든지 둘 다 속하지 않은데, 어, 어, 그런 거를 해야 되는 입장이 된 거죠. 그래서, 아, 어떡해야지, 막. 그, 다른 사람들이 왔을 때 제가 그래도, 어, 조금 더 새로운 사람 있으면 먼저 말 걸고, 어, 좀 그런 노력은 했어요. 그때 떠올린 마인드가 이엔에프피라고 생각하자. 내가 이엔에프피라 생각하자. 이게 되게 <laughs> 도움이 돼요. 그 왜냐면 그 이엔에프피는 어, 내가 이 말 할까 말까 막 고민을 하면서 얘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떠오르면 궁금하면 물어보고, 어, 그냥 생각이 나면 어, 이 말이 적절한가 안 적절한가 뭐 이런 거를 막, 어, 생각을 그, 그 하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서 더 친근하게 다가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엔에프피라고 생각하고, 아, 그냥 이 얘기가 적절한가 맞나 이런 생각, 솔직히 뭐 안 적절한, 그렇게까지 부적절한 말이겠어요? 뭐 그래서 그렇게 말을 먼저 걸다 보니까 어, 되게 좀 편하게 그래도 음, 사람들이랑 대화가 되더라고요. 이어가는 건 또 다른 문제겠지만, 음. 그러다 또 주-, 중간에는 그 시즌이 지나고 제가 먼저 막 다가가고 이런 시즌이 지나고 중간에는 어, 이제 할 말 물어볼 거리도 떨어졌고 말은 하는데 상대방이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죠, 좀. 아, 내가 질문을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대화가 안 되니까 음, 상대방도 음, 좀 답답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뭐 제가 뭐 그런 거죠. 제가 느끼기에가 조금 불편하니까 약간 피하고 싶었던 거죠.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라고 또 최근에 다시 <laughs> 생각해서 네, 그 피니시에는 들어갔고, 또 그 이후에는 한번 활동을 해보고서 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걸 또 해버리면 약간 감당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와서 어, 여러 가지 그 감정을 좀 많이 느끼다 보니까 <laughs> 나름 되게 막 다운이 되는 날도 있었고, 어떤 날, <laughs> 어떤 날에 또 너무, 어, 만족스러운 날도 있었고. 근데 이게 약간 어쩔 수 없이 누군가한테 의존할 수 있는 상황 아니다 보니까 독립심이 좀 키워지긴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만약에 예전 같았으면은, 지금도 솔직히 그러려고 하기도 하거든요. 어, 누군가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한테 먼저 얘기를 할 텐데, 멀리 있으니까 좀 좋은 얘기를 하는 게 저도 기분이 좀 더 좋긴 하더라고요. 너무 안 좋은 일 있으면 얘기해야겠지만 좋은 얘기를 했을 때 저도 약간 그런 쪽으로, 그런 그 사고 방식으로 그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 돼서 음, 약간, 어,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음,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을 하지 않는 그런 연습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거의 다 먹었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Have a nice day.